솔튜브입니다. 오늘도 마인크래프트 생존기 야생 생존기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. 오늘은 뭘 해볼까요? 뭘 해볼까요? 뭘 해볼까요? 뭐 하기로 했었지? 며칠이 지나서 생각이 안 난다. 해가 지고 있다. 예쁘다. 해지는 거 구경 좀 해야겠다. 금방 져버리네. 일단 자야겠어. 해가 지니까 자야돼. 우리 주민들도 다 집으로 도망가 버렸어. 뭐야, 비키세요 제발. 왜 자꾸 내 침대에서 그렇게 내 침대도 아니다. 근데 솔직히 주민들 거 내가 뺏었었잖아. 미안합니다. 어쩔 수 없었어요. 자, 오늘은 농장. 여기 밭을 만들기로 했었죠. 밭을 만들기로 했는데요. 삽을 안 만들었네. 삽 하나 만들어주자. 철도 좀 구해야 되는데.
정리 좀 해야 되고 정리도 해야 되고. 아, 이거 너무 할 게 많은데. 그게 또 마인크래프트의 묘미지. 할 거를 딱 일상에서 할 거를 찾아서 하는 그 재미. 그 재미로 이렇게 마인크래프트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다 치웠다. 자, 이제 여기 주민들이 와서 난장판을 만들게 뻔하거든. 그래서 일단 작은 농장을 한번 지어보자. 작은 농장. 밀농장. 감자 심을까 그냥? 감자만 일단 심을까? 크기가 안 될 것 같은데. 여기다 일단 감자 심자. 감자를 심을 건데 울타리를 쳐야 돼요. 울타리를 쳐가지고 우리 주민 아저씨들이 못 오게 만들어야 돼. 여기 막 이상한 거 심을 수도 있어. 농부 아저씨가. 아니 새로운 밭이 생겼잖아 이러면서. 일단 감자를 좀 심어야 되니까 갱이를 만들어야겠지. 어우, 돌도 없구만. 돌도 없어. 갱이도 만들고, 아, 철을 또 구해야 되네. 저기 달걀 버리고, 철도 만들어야 되고, 그리고 곡괭이 더 만들려고 했는데 일단 곡괭이 요거 가지고 철곡괭이, 아니 돌곡괭이로. 돌곡괭이 금방 다 따랐네. 두 개 정도 만들어 가지고 가자. 철 바로 나왔다. 이거 운 엄청 좋은데. 이 맵 정말 좋은 맵이다. 철 바로 나왔어. 달걀 버려. 자, 됐어. 조금 더 파고 들어가 보자. 또 나왔다. 오케이. 철이 또 나왔습니다.
설마 두 개? 아, 여기 계속 있구나. 철 친구들이 여기 모여 있었구나. 우리 철 친구들. 석탄도 나왔네. 석탄 조금 더. 오, 석탄이랑 철이. 어우, 너 금방 부자가 되겠는데 이거? 계속 나오는데? 이거 뭐야 이거? 석탄이 계속 나오는데 이거? 어? 또 붙어있네? 됐어 됐어. 가자. 이제 가자. 집으로 가자. 자, 이제 철을 구워야 되거든요. 철을 구워야 되니까. 오, 철 27개. 밤이나 내후 중에만 잘 수 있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자, 상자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. 상자. 정리 좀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조합대를 여기다가 일단 만들어 보자. 나는 왜 이렇게 노상에서 잠을 자고 하는 것일까? <laughs> 두 개만 있으면 되니까 일단 상자 두 개. 그래도 나의 프라이버시를 좀 존중받기 위해서 어느 정도 막아둘까? 주민이 자꾸 와서 자는데? 나중에 좀 생각을 해가지고 막아둬야겠어 이거. 일단 당근은 두고 감자 심을 거고 이걸 놔두고 꽃 같은 거 보관해 놓자 일단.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. 자, 이제 당근을 좀 심어야 되거든. 그러니까 양동이를 일단 만들어야 돼. 양동이 이왕 만드는 거 두 개 정도 만들어줄까? 세 개 만들어야 할까? 안 되네. 드디어 감자밭을 만들 수 있어. 감자밭이야. 감자밭을 만들러 가자. 아, 맞다. 저거 문 만들어야 되는데, 문. 일단 여기 감자 심어두고 바로 오진 않겠지? 문 만들어야 돼. 이제 철로 된 무기를 다 사용해야겠어. 물 하나 좀 길러오자. 물 좀 길러와서 무기 밑에다가, 벌써 해가 진다고? 여기다가 물 붓고 이거 다락문 한 개 만들어가지고 다락문이랑 울타리문 만들어가지고 올게요. 벌써 해가 집니다. 아, 또 해가 진다. 왜 이렇게 빠른 거야? 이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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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<laughs> 아, 이 아저씨 또 와있네. 내 집에서 자꾸 자네. 비키세요 제발. 다락문이 이게 아닌데, 다락문 뭐였지? 모를 때는, 옛날에는 딱 찾아보고 했는데 모를 때는 여기를 살펴보면 되지. 다락문, 다락문, 다라락 다라락 다라락문, 다락문, 다락문, 다라락 다라락 다락문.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 뭐야, 이렇게 다 쉬웠어? 하나 만들어주고 그리고 뭐 만들라 했지? 나 왜 이렇게 건망증이 심해졌지? <laughs> 그리고 여기서 보다 보면 나오겠지 뭐. 아, 울타리문. 맞다, 울타리문 만들기로 했지. 울타리문, 울타리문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가자, 가자, 가자. 울타리 문으로 막아봐. 이거 봐봐, 저 봐봐. 여기 지금 구경하고 있잖아 얘. 들어가고 싶어가지고. 아, 소 훔치려다가 들켰다. 빨리 가야지. 집으로 도망가야겠어. 들켜버렸어. 아저씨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? 이렇게 하고, 아, 여기 또 계단도 만들어. 여기 조합대 하나 있어야겠구만. 안되겠어. 조합대 하나 만들어야겠어. 왔다 갔다 하기 귀찮아. 여기 또 조합대 하나 만들어두자. 아니 이 아저씨가 또 왜 그래요? 내 거예요. 마치 자릿세를 내라는 듯이 저렇게 쳐다보고 있네. 기분 나빠. 기분 나빠. 여기도 파버릴까 그냥? 여기 파버려가지고 그냥 두 개 하자. 좌우가 안 맞잖아. 물을 여기다가 부어주면 됩니다. 그럼 무한물이 되죠. 그러다가 다락문 두 개. 딱 맞다. 아, 역시 역시 이렇게 하라고 두 개가 만들어진 거야. 이렇게 하면은 빠지지도 않고. 그리고 나서 갱이로 여기 좀 다 다져줘야 돼. 아, 뭐 일단 이 정도만 감자 농장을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. 일단 두 개를 심어가지고 두 개, 감자 두 개. 당근도, 아, 당근 근데 별론데. 저기 감자 좀 더 있나 서리 좀 하러 가야겠다. 다 자랐는데 왜 일 안 하시지? 농부 아저씨 요즘에 감자 안 심으시네. 농부 아저씨 왔다. 감자 없습니까? 감자 나눔 좀 해주세요. 내가 진짜 초반에 감자 가지고 오길 잘했어. 지금 감자가 없잖아. 저러면은 이제 다 나눠줬다는 거거든. 감자를 심어야 되는데 나눠주고 없는 거야 지금. 주민들을 위해서 귀한 감자를 다 나눠주시는 우리 농부 아저씨. 나 이거 무슨 동물인 말 아니고 다른 건 줄 알았어. 등치가 엄청 커가지고. 아, 말이 이렇게 덩치가 컸구나. 여기는 정말 지상낙원 같은 동물의 농장. 감자 한 개 있다. 아, 한 개 있는데 또 가져가기 좀 미안하다. 저 아저씨도 이제 한 개 남아가지고 한 개를 내가 꼼쳐놨다가 심어야지 해서 저렇게 심은 건데 가져가기 좀 미안하다. 그럼 여기 그냥 여기까지만 하자. <laughs> 요걸로 만족하자. 요걸로 만족하자. 어쩔 수 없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에는 또 뭘 할지 생각을 해볼게요. 일단은 집을 좀 지어야 되긴 지어야 될 것 같아요. 이 주민마을을 여기에 두고 얘네는 임시로 이렇게 해두긴 했는데 집터를 한번 찾아볼까? 집터를 좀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, 예, 다음 시간에는 집터 찾아가지고 집도 좀 만들어가지고 이제 나만의 공간으로 해야지 이 주민들이 와가지고 자꾸 방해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니까 기분이 좀 나쁘네요. <laughs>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.